침대도 생겼어요, 가운데.
그러네. 있었나?
있었나? 여기로 들어와야 되나요? 아, 깜짝이야, 깜짝이야! 아, Jesus! Jesus Christ! 안녕, 귀요미 반가워요. 매니매니 매니입니다.
데이터 가자.
오늘 게임은 인디 공포게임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 그레이던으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You rejected me. You listened to the devil.
소리가 좀 크죠?
You showed him confidence.
New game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까마귀들이 이 집을 점령했는데, 아니 우리 신부님인가요?
이 노래 라라라라라라.
간지인데? 졸라. 아, 오늘도 즐거운 성탄절이로구만. 하지만 우린 이 방을 들어갈 수 없어. 아니 이건 최후의 만찬의 사진인 것 같은데 아무도 비어 없다는 거는 이건 도대체 무슨 말입니까?
이거는 뭐 사람이 뭐 어디 다 납치가 됐나요? 어?
아! 아! <laughs> 사건이야. 좋군요. 까마귀들이 여기서 구경을 하고 있군요.
여기만 다 앉아있네, 근데?
똥꼬를 벌려 앉아있네요. 이거 다 새똥인가요?
똥 싸지 마라.
자식들 이거 토스트?
토스트.
한 입을 싹 베어물었습니다. 이게 바로 우리 일상이지요.
네.
좋습니다. 깜짝이야. 오, 차라.
뭐야?
David's favorite toy.
오늘은 러시아에서 월드컵이 열렸는데요. 러시아가 승기를 얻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랄랄로 아랄랄로. 약간 단상이 조금 높은 듯한 곳에 서재가 있고 그 앞에는 테이블과 의자가 놓여져 있습니다. 이거는 뭐죠? I'm game streamer man.
뭐야?
아, 십자가!
우리가 십자가에 반응하는 건가?
내가 사탄인가 진짜로? 미친 토끼!
Speak about what you did.
오, 토끼 졸!
어?
But in the end, you killed them with a straight razor.
뭐야.
왜?
꺼져, 꺼야 돼.
Blood on your hands.
안 꺼져.
안 꺼져.
You're a demented.
막 아무나 눌러보고 있어.
오, 무서워.
Prepared a place by his side for you. He plans to make you army of demons.
오, 뭐야.
Congratulations!
사운드가 더 이상해.
어,
이거 뭐야?
어?
뭐야?
여기서 뭐 어떻게 해야 돼?
십자가로 다가가야 되나?
재물을 뭐 어떻게?
We have to speak about
어? 아,
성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살려주세요, 제발! 여기 너무 진짜 살아나는데?
아멘! 어, 진짜 살아났네?
이렇게.
어, 뭐야?
뭐야?
아,
죄수번호 247 편지 받아라. 아!
Dear Father, tonight I will
뭐야?
올빼미가 보내준 거 아니에요?
Forgive me, I will,
my suffering is more than I can bear. I have to find solace in
우와!
find these
what you say me?
for you, please do not
No.
어?
존나 시끄럽네 이거.
<laughs>
하나씩 열어볼까요?
어, 아, 열리네?
아! 얘들아, 밥 먹을 시간이다.
어, 아, 어?
하, 미쳤다. 아, 이런 공포게임 싫은데.
암네시아 아니야, 이거?
맞아. 아! 어! 어! 어!
아, 왜, 씨.
<laughs> 에헤! 에헤!
It's Bloody Christmas. 피해.
아, 화이트 크리스마스가 아니고, 화이트 크리스마스.
아. 두두. Jingle bell, jingle bell, jingle bell, jingle bell rock, jingle, jingle bell, 자라라라라라라.
Jingle bell, jingle bell, 와, jingle bell, 라, jingle bell, 와, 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This place. Is this
아, 여기는 이 장소는 뭐지? 악마의 함정인가?
This place is not of your world.
여기는 당신의 세상이 아니에요.
It's within
어, 올빼미네, 진짜?
여기는 천국과 같은 곳이죠.
Father, after come through the right and for you.
아버지, 얼른 들어오셔서 저를 찾아주세요. 그리고 잊지 마세요. 아빠는 지금 뒤진 상태예요. 뭐 임마, 이 호러 자식이.
<laughs> 어라 자식.
Close your eyes, great priest.
아!
어, 뭐야?
문이 있네?
He will reveal a great mystery to you about life.
아, 그 영화 뭐죠?
Remember, every place that you'll visit in my world,
어? 오, 잠깐만.
어,
leave no stone unturned.
열렸다, 열렸다.
엥?
어? 아, 이렇게 넘어가는 거야?
엥?
Was that place even real?
엥? 뭐야, 집에 물새?
Going insane.
집세 몰세.
쌤, 이 집이 이제 물이 차올라서 아까 방 안에 있는 화덕까지 물이 차오르겠죠?
네.
그러면 다음에 보자고. 100만 년 뒤에 말이야. <laughs> 아!
어떤 영상이, 어?
아씨, 개구리 뭐야 이거?
왜?
Roman I used this on David to banish the demon that tormented us for a long time.
아, 책 이름 Roman Ritual.
어.
어구야,
키, 목걸이 들고 다니는데요?
목걸이 얻었죠? 아기가 뭐야?
왜 피눈물 흘리는데요?
애기야 도와줄게. 야, 이 개구리가 쏟아져 떨어지는데 뭐?
어! 야, 도망가!
어? 에?
어?
어?
왕두꺼비?
뭐야?
뭔 소리야?
뭐야?
뭐야? 맞죠?
법사 같네요. 사과 하나 들고 있죠?
어, 뭐, 문 열렸다 닫았냐?
어? 뭐야? 바람이 불고 있어가지고.
아, 일로 나가는 건가?
아, 일로 탈출인가요? 나갈 수 없습니다.
The smell of wine.
성배?
성배?
Smells. 성배인가요?
So you are saying we are being punished for someone else's sins? Are you talking about
아, 이 소리
아니, 소리 너무 커
Father
너무 잘하시네.
이거는.
Abraham?
와? 자, 한번 가보도록. 옷장에도.
What is this?
아!
어?
What is this? 죽창?
어? 아, 다시 나왔다.
뭐야? 이거 내가 키우는 나무야?
어?
방문.
어! 크라켄, 크라켄!
Tentacleman? 일라오이.
뭐라고?
<laughs> 롤 캐릭터, 롤 캐릭터. 와, 촉수 미쳤어요. 이 방 못 가나요?
어? 어? 어?
어? 이거 안 돼. <laughs>
왜?
와이씨, 와이씨. <laughs>
이쪽. 아, 여기 전화야?
아, 이거야? 오, 피 묻어 있어.
어?
Hello? 짜장면집이에요? 거기 짜장면 파리가 들어갔는데요. 왜 그 환불 안 해주십니까? 그냥 처먹으라고요? 제가 개구리 새끼입니까? 아니 물론 우리 집에 개구리 많긴 한데. 그래요? 저는 단무지 먹고 얘네들한테 짜장면 줘라. 그러면 이해하네요. 네, 그 전화 끊으세요.
그 전화 끊으세요.
씨, 이상한 애들이네.
나.
침대도 생겼어요 가운데.
그러네? 있었나?
있었나? 여기로 들어와야 되나요? 아, 깜짝이야, 깜짝이야. 아, Jesus! Jesus Christ! 우리 집 불나잖아, 봐봐.
와, 씨, 깜짝이야.
우리 집 화재 난다 그랬지?
어.
딱 나잖아요. Real. 에?
에? 여기가 아까 그 저기 사운드가 여기서 들렸던 건가?
Who built these mannequins here?
와, wow.
와우, 사진기?
아니, 우리 신부님과 신부님과 신부가 계시네요.
아.
<laughs> 아, 예, 좋습니다. 여기 뭐 보석함 같은 게. 뭐야 이거? 파우치?
Sacramental bread.
빵이야?
빵이야? 오우야.
오야.
배띠지에 뭐 낙서가 있습니다.
이거 뭐 아이템 챙길 수 있다고 하는데?
어디요?
Holy water.
성수.
성수.
Holy water.
There is a story about a priest and his His name was Father Abraham, and her name was Lady Alexandra.
아! 아! 뭐야 이거?
It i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야, 뭐야? 이게 더 무서워. 뭐 어쩌라고?
뭐 어쩌라고? 돌아왔다.
아.
오야, 마네킹 다 사라짐.
와, 대박. 어? 뭐야?
쪽지가. 뭐야, 누가 그림 그려놨다.
You will find me here. 너는 찾을 것이다. 나를 여기에서. 이거 뭐 약간 뭐 투명지에다 썼나요? 아!
태워버리기?
태호님?
아.
태호님 종이 태워버리기.
세이브도 있네.
A phonograph cylinder.
어? 뭐야? 실린더?
이거 우리 미술책에 그려져 있던 그 그림 아니었어요, 아까?
아, 그래요?
예. 네. 여러분 이거 아시죠, 이거?
이거는 저기.
여기도 열 수 있는데.
아! 미친 까마귀!
어디로 나갔어, 씨. 와, 씨.
미친! <laughs> 오랜만에 한번 깜짝 놀랐네요.